조깅하기 육 일차! 오늘의 몸무게 구십팔 점 이, 팔십구 점 이. 아무래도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니까 감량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탄수화물이 적은 식단을 해야 하지 않을까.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밥 먹기 전에 조깅부터. 튀김옷이 있는 후라이드를 먹었으니까 조깅하기 시작! 오늘의 밥은 닭가슴살 국수. 일단 면부터 한 입. 음, 닭가슴살도 한 입. 음, 여기다 고기, 채소도 같이 해. 음. 와, 좀 살겠다. 와, 어제 스파게티 먹고 오늘도 면을 먹어야 되나 고민이 많았거든요. 근데 국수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. 음. 이번에 면하고 김치 같이. 음.
오늘 그래도 면보다 고기를 많이 먹거든요. 내일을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예상해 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제 이거 좀 써주세요. 이렇게 써주세요.
뭐 잘 씌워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쓸게요. 미안해요.
<laughs> 아, 그래.
제가 쓸게요. 유리의 뷰티 시간. 오늘은 눈썹 정리를 해볼 거예요. 끝.
눈썹 괜찮아요?
이뻐요. 고마워요. 다음 날. 오늘의 몸무게는 팔십구 점 삼. 국수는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었다. 오늘부터 다시 저탄수화물 식단을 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 끝!